자, x를 구할 건데 x는 원주각인데 이게 뭐야? 호 AB가, 호 AB가, 요 길이가, 호 AB의 길이가 뭐야? 전체 원주의 4분의 1, 이만큼 전체 원주의 4분의 1이래. 자, 그러면 이렇게 어딘가 중심 있다고 칠게. 중심 있다고 치면은, 자, 이렇게 A랑 O를 있고 O랑 B를 이으면 여기 중심각. 자, 중심각은 즉 각 AOB는, 자, 중심각은 원주의 정비례 하니까, 자, 어때? 원주가 전체 호 AB의 길이가 원주 4분의 1이라는 뜻은 뭐야? 그 얘기는 여기 있는 요 각도, 이 전체의 4분의 1. 자, 이 호 AB가 전체 원 둘레 4분의 1이라는 얘기는 각도도 이 전체의 4분의 1. 전체가 얼만데? 한 바퀴 360도에 4분의 1 이렇게. 얼마냐, 여기 계산하면 90도인가? 얘가 90도네, 90도. 여기 빨간색 원주각이 아니라 중심각이 90도. 그 다음 우리가 원하는 x를 구하려면 x는 즉 각 APB는 얘는 뭐야? 이게 반이니까 얼마야? 45도겠지. 90 곱하기 2분의 1이지? 45도. 근데 얘를 이렇게 구해볼게, 한 방에. 자, 얘는 요거의 절반이니까 원래 AOB 360도 곱하기 4분의 1 한 거의 절반 이렇게. 물론 계산하면 45가 나오긴 하는데 전체 중심각을 구해서 반 나눈다 였는데 요거 할 때 말이야, 이렇게 바꿔볼게. 360도에다가 반을 먼저 나눠. 이렇게 먼저 곱해. 이렇게. 얼마니? 180도지? 180도 곱하기 4분의 1. 이렇게 해도 괜찮잖아. 그지? 계산하면 얘가 약분되면은 45도 이렇게 풀 수도 있다는 거야. 자, 이게 뭐냐면 이 원주각을 한 방에 구하는 공식 같은 거야. 어떻게 구한다? 자, 중심각을 구할 때는 360에 4분의 1 하면 되는데 원주각 구할 때는 180에 4분의 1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럼 빨리 구할 수 있겠네. 중심각을 안 구해도. 다시, 자, 호의 길이가 처음부터 해볼게. 호의 길이가 원주의 4분의 1이면 전체 원 둘레의 4분의 1이면 x를 구하는 식은 180도로 구한다고. 180도에 4분의 1 이렇게 한 방에 구한다고. 그럼 약분하면 되잖아. 얘가 4, 4, 16, 4, 5, 20 이렇게 한 방에 푼다고. 요거 중심각을 안 구해도 한 방에 풀 수 있다. 이렇게 푼다는 거야, 앞으로. 자, 요건 좀 다른 건데 볼게. 호 AB, 요 호의 길이와 요거랑 그다음 BC랑 그다음 CA가 길이비가 여기가 5대 여기가 4대 3이란 얘기는 너무 빨갛게 했나? 자, 5. 이 호에 해당하는 원주각은 여기네. 그치? 원주각도 정비례, 원주각은 호의 길이 정비례하니까 얘가 5면은 여기가 5.
5대. 좀 작나? 파랗게 할까? 5대 이렇게. 자, 얘가 4면은 요거의 원주각 여기가 4대. 얘가 3이니까 길이비가 요거의 원주각 여기가 3. 이렇게 각의 비가 생기네. 삼각형 ABC에서 각 A 대 각 B 대 각 C가 4대 3대 5가 되는 거야. 즉, 각 A를 구하는 식은 각 A는 삼각형 내각의 합은 몇 도야? 180도인데 180도 중에서 각 A는 3대 4대 5일 때 4를 가져가는 거니까 3하고 전체 각은 4 더하기 5. 이 전체에 4를 가져가. 이렇게. 좀 어렵나? 180도 곱하기 얘가 얼마나 계산하면 10인가? 12분의 4. 약분하면 여기가 3이고 약분하면 얼마다? 여기가 60도. 자, 이렇게 구한다고 이렇게. 즉 호의 길이비를 가지고 각의 길이비로 각의 크기비로 바꾸는 거야. 각 B는 여기 있네. 각 B는 3이지? 180도 중에서 가져가는 게 여기 12니까 12분의 3만큼만 가져가는 거지. 약분하면 여기가 4니까 얼마 여기가 45도 이렇게. 자, 각 C도. 각 C는 180도 중에서 얼마를 가져가? 5만큼만 가져가. 12, 12개의 조각 중에 5개를 가져가. 약분 되나 이거? 여기가 12, 15가 되나? 15 곱하기 5, 75도. 이렇게. 자, 이거는 비례 배분이야. 비례 배분. 각각의 각의 크기의 비로 각을 가져간다. 자, AC의 길이가, 요 호의 길이가 원주 6분의 1이면 X는 지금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는 X는, 이 X는, 이 각은 중심각도 아니고 원주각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공식을 쓸 수가 없어. 다시 AC의 길이가 원주의 6분의 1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을 알 수 있는데 이 그림에는 원주각이 없어. 없어. 그럼 어떻게 만들어야지. 예를 들면 이렇게 선을 그려. 이렇게 선을 그리면 요게 바로 호 AC 원주각이네. 이만큼 여기 각 B. 어떻게 구한다고? 180도 가지고 구한다고 그랬어. 180도에 호 AC가 전체 원주의 6분의 1이니까 각 B는 180 곱하기 6분의 1. 얼마? 30도. 이렇게. 그 다음 호 BD는 원주의 9분의 1이야. 이렇게 하면 얘가 또 여기가 각 C가 180도에 몇 분의 1에서 가져간다? 9분의 1을 가져간다. 이렇게. 약분하면 얼마야? 얘가 20도? 여기 20도네, 20도. 이렇게. 20도. 여기는 30도. X는 어떻게 구해? 이거 삼각형의 외곽이니까 20 더하기 30이네. 따라서 X는 20 더하기 30이니까 몇 도? 50도. 이렇게 푼다. 여기가 50도. 이렇게.